원재료인 염화칼륨 가격 인상폭이 커서 유니드가 생산하는 가성칼륨이랑 탄산칼륨이 가격 전가가 된다고 해도 수익성에는 문제가 없나요?
네, 크게 문제 없을 것 같습니다.
가격 전가가 지금 백 퍼센트 다 되고 있나요?
네, 잘 되고 있습니다.
작년에 영업이익의 중요한 변수로 운임비 상승이 있었어요. 운임비 상승이 꺾였다고 들었는데 일 분기에 운임료 부분 하락으로 인한 영업이익 개선 효과가 있나요?
일 분기에는 운임료 하락 부분이 반영되지 않을 것 같아요. 최근에 꺾인 거지 일 분기 동안 계속 운임비는 상승되어 있었어요.
중국 셧다운 영향은 어느 정도 있는 편인가요?
네, 영향은 없습니다.
탄소 포집 저장 기술 관련해서 이 탄소 관련 수요가 실제로 있나요?
네, 해외 쪽에 주로 있어요.
해외 쪽에 최근에 얘기되고 있는 곳이 있나요?
아니요, 옛날부터 판매했던 곳이 있어요.
탄소 포집 저장 기술 매출이 탄산칼륨 매출의 약 십 퍼센트 정도더라고요. 탄소 포집 저장 기술 매출 비중이 점점 증가하고 있는 추세인가요?
아니요, 아직은 크게 없어요.
그럼 증설 계획도 없겠네요.
증설은 하고 있어요. 그런데 탄산칼륨은 증설 안 하고 있고요. 가성칼륨에 대해 증설하고 있어요.
그럼 울산 공장의 이만 톤이랑 중국 신규 공장 구만 톤 증설은 탄산칼륨, 가성칼륨 둘 다에 대한 증설이 아니군요.
아니요, 가성칼륨만 증설하는 거예요.
언제 완공될 예정인가요?
올해 하반기입니다.
중국 라인은 중국 내수용이고 국내 울산 공장은 수출을 많이 한다고 들었어요. 울산 공장 수출 비중은 어느 정도 되나요?
네, 팔십오 퍼센트입니다.
일 분기 실적은 괜찮나요?
그건 제가 대답할 수가 없어요.
그럼 일 분기 실적 발표는 언제쯤 하나요?
다음 주 초에 할 예정입니다.
네, 말씀 감사합니다.